올해 부산의 한 사립대 태권도 선교학과에 입학한 A군은 학기 시작 얼마 뒤 학과장의 호출을 받았습니다. 매주 목요일 학과 예배에 두 번 빠졌다는 이유였습니다.
짐승처럼 행동을 하면 짐승처럼 대해야 될 거 아니야. 돌대가리
위협적인 발언도 이어졌습니다.
진짜 밟아버려. 너 이 학교 와서 이런 행동하면 쭉 밟는다 내 진짜.
학교 밖 교회를 지정해 예배에 참석하라며 압박까지 했는데, 폭언은 30분 넘게 이어졌습니다.
사귀는 건 안 된다. 예배 마치고 목사님 딱 사진 찍어 나한테 보내. 알아서.
A군 부모가 이런 내용을 총장실에 알렸지만, 학교 측은 해당 교수를 학과장 자리에서 내려오도록 했을 뿐 별다른 조사를 하지 않다가 취재가 시작되자 진상조사위원회를 꾸리겠다고 알려왔습니다. 그 사이 A군은 학교를 그만뒀습니다.
저한테 너무 사람 취급을 안 해주시는 것 같아가지고 내가 대학교를 잘 졸업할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이랑 공부심이 많이 들었어요.
해당 교수는 A군이 계속 핑계를 대며 과 행사에 자주 참석하지 않아 훈계 차원에서 한 일이라고 해명했습니다.
제가 이제 뭐 목소리는 조금 높여졌지만 그러나 정말 훈계나 교육적인 측면에 분명 팩트를 제가 갖고 지금 요 자리에서 지도를 한 부분인데.
A군 부모는 물러난 학과장을 스포츠윤리센터에 진정하는 한편 위력에 의한 강요, 협박 혐의로 경찰에 고발했습니다.